대한민국과 중국의 이 차 예선 마지막 경기. 여러분은 스코어를 어떻게 예상하고 계십니까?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 최종 육 차전이 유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대한민국과 중국 국민들의 크나큰 기대 속에서 다가오는 한국과 중국의 대결. 축구는 단순히 스포츠를 넘어서 수많은 이들에게 열정과 감동을 선사하는 놀라운 문화 현상입니다. 특히 월드컵 예선전이라는 큰 무대의 경기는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그 열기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번에는 한국과 중국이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 최종전에서 격돌을 앞두고 있어 양국 국민들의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는 유월 십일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한국 대 중국 월드컵 예선전은 단순히 경기를 넘어 양국의 축구 자존심이 걸린 중요한 대결입니다. 한국 대표팀은 주장 손흥민을 비롯한 해외파 스타 선수들이 대거 명단에 올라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팀도 이에 맞서 강력한 스쿼드를 꾸리며 치열한 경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협회에서는 지난 유월 이번 경기에 출전할 선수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필두로 황희찬, 이재성, 이강인 등 해외파 선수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김도훈 임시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의 활약을 볼 수 있는 기회이며 팬들은 한국 대표팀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도훈 임시 감독은 다양한 경험과 실력을 겸비한 선수들을 선발하였습니다. 특히 부상에서 복귀한 황희찬 선수와 엄원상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소집된 선수들을 보면 골키퍼엔 송범근 쇼난 벨마레, 황인재 포항스틸러, 조현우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선수가 있으며 수비수엔 권경원 수원 에프씨, 박승욱 김천상무, 조유민 샤르자, 하창래 나고야, 김진수 전북현대, 황재원 대구 에프씨, 이명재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최준 에프씨 서울 선수가 있고 미드필더에는 박용우 알아인, 정우영 알칼리츠, 황인범 에프케이 츠르베나 즈베즈다, 홍현석 케이에이에이 헨트, 배준호 스토크시티, 손흥민 토트넘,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이재성 에프에스브이 마인츠, 엄원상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황희찬 울버햄튼 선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격수로는 주민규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오세훈 마치다 젤비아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명단에는 안타깝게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김민재, 조규성, 설영우 선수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상에서 복귀한 황희찬 선수와 엄원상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지난 예선 이 차전에서는 피파 랭킹 이십삼 위 대한민국이 피파 랭킹 팔십팔 위 중국을 삼 대 영으로 이긴 바 있습니다. 두 국가의 역대 전적은 한국이 이십삼 승 십이 무 이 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원정 경기에서 칠 대 영으로 대승을 거둬 삼 차 예선 진출이 확정된 한국과 달리 중국은 선양 홈 경기에서 태국과 일 대 일로 비기며 한국과의 경기에서 패할 경우 삼 차 예선에 진출하지 못할 수도 있는 단두대 매치가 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승점 팔 점으로 조 이 위를 유지하고 있고 태국은 일 승 이 무 이 패로 승점 오 점으로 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마지막 상대는 최강 대한민국과의 원정 경기이고 태국은 C조 최약체로 꼽히는 싱가포르와의 홈 경기입니다. 중국은 삼 차 예선 진출을 확정한 한국과 십일 일 오후 여덟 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C조 최종전을 치른다. 반면 태국은 탈락이 확정된 C조 최약체 싱가포르와 홈에서 맞붙는다. 중국이 한국과 무승부를 거둔다면 자력으로 조 이 위를 확정할 수 있지만 만약 패배할 시 태국에 추월당할 가능성이 높다. 지난 예선 이 차전에서도 한국이 중국을 삼 대 영으로, 태국이 싱가포르를 삼 대 일로 이긴 바 있다. 중국이 한국에 패배하고 태국이 싱가포르에 승리를 거둔다면 양팀 승점은 동률이 된다. 같은 승점일 경우 골 득실을 따지게 되는데 현재 중국의 골 득실은 이, 태국의 골 득실은 마이너스 일이다. 태국이 싱가포르전에서 다득점 경기를 거둔다면 중국의 월드컵 도전은 이 차 예선에서 끝난다. 중국이 이 차 예선에서 탈락한다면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예선 이후 십이 년 만에 굴욕이다. 북중미 월드컵은 마흔여덟 개국이나 참가해 아시아의 출전권이 사 점 오 장에서 팔 점 오 장까지 늘었으나 중국은 최종 예선 구경도 못하는 위기에 몰렸다. 중국이 한국전에서 무승부를 거둘 가능성은 극히 낮을 것으로 보고 있다. 왜냐하면 한국은 수월한 월드컵 진출을 위해 톱시드 배정을 노리고 있다. 삼 차 예선조 편성의 기준은 피파 랭킹이다. 피파 랭킹 순으로 각 조의 포트가 정해진다. 현재 일 포트가 유력한 국가는 일본과 이란이다. 남은 한 자리를 한국 이십삼 위 랭킹 포인트 천오백육십삼 점 구구과 호주 이십사 위 랭킹 포인트 천오백육십삼 점 구삼가 경쟁한다. 한국은 호주의 랭킹 포인트에서 단 영 점 영육 점 앞선 상황이다. 한국이 중국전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한다면 호주와 순위가 바뀌어 삼 차 예선에서 일본과 이란을 만나는 불상사를 겪을 수 있다. 그러므로 한국도 반드시 중국전에서 승리해야 한다. 축구 전문가들은 중국과의 경기에서 이 대 일이나 이 대 영으로 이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꼭 그렇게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을 바랍니다.